또 여기서 천천히 복사. 천천히. 자, 음성 들리면 7자. <coughs> 내일은 공개 방송이 있어요. 내일은 장중 공개 방송이 있기 때문에, 내일은 장중 공개 방송이 있기 때문에, 내일은 장중 공개 방송에 들어오시는데, 이제 미리 좀 설명을 좀 잘 듣고 하셔야 돼요. 이 종합주가 지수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종합주가 지수 보면 내가 평상시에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주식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주식이 삼중 바닥을 애바닥을 시원할 때 반등성 보는 것이고, 쌍바닥을 시원하면 반등 다음 반등, 쓰리바닥 치고 주식이 갈 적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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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721선 2621포인트 간다는 것이 아니고 그 방향수로 가고 있기 때문에 가보자 가보자 이렇게 하는 것인데, 매물대를 돌파 지지를 받으면 여기서부터 저항대라고 그래요. 매물대 저항대. 이 매물대 저항을 받을 적에 먹었으니까 부담되는 걸 먼저 파는 겁니다. 그게 선행성 매매예요. 그리고 부담이 안 되는 것만 놔뒀다가 붕괴되면 나머지를 딱 팔고 현금한다. 이게 종목이나 지수나 똑같아요. 이게 기법이에요, 기법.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기법을 잘 배워가지고 항상 그냥 누가 추천하면 덮어놓고 종목만 갖고 하지 말고 그 자기가 주식을 투자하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좀 배워가면서 천천히 하세요. 또 먹었을 적에 좀 챙겨가면서 하시기 바라고. 또 현재 보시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종합주가지수 보면 현재 잘 가고 있죠. 저 720에서 저 850 정도가 있습니다. 역시 박스권 상단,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면 여기가 또 저항대가 되겠죠. 근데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덜 올랐어요. 그래서 현재 코스닥은 골든 크로스가 발생되고 반락을 했지만 반대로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지금 상태에서 코스닥은 추격 매수는 바람직하지가 않지만 장중에 조정을 받을 적에 저가 매수는 괜찮습니다. 장중에. 그래서 내가 볼 때 괜찮고요. 그리고 빼놓고 장중에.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코스닥 종합. 이건 좀 잘 보시기 바라고. 내가 지금 보는 것은 이 종합주가지수가 대세 상승 장세를 보는 게 아닙니다. 이게 9월달, 10월달, 11월달까지 바닥 100일 바닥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월봉 상태를 보면 이제 이번 달이 2개월째 첫 번째 5개월 이동평균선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달이 3개월째인데 다음 달에 과연 3개월째 올라갈 거냐 떨어질 거냐. 근데 나는 올라가는 걸 바라지 않아요. 다음 달에는 그냥 5개월 이동평에서 지지만 잘 받아주고 월봉에서 우상향 쌍바닥만 시원한다고 하면 테마장세, 종목장세가 아주 잘 형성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지수를 논하기보다 테마 종목 장세에서 내가 문자를 보내드렸죠? 무료 회원들한테 바닥에 종목을 해라. 바닥 종목. 많이 올라간 거 절대 손대지 마라. 여기서부터는 잘못하면 먹었던 거 돈 남의 비 타벌 관세음보살 찾아요. 여기서는 그동안 좀 먹었다 싶은 거 가지고 여기서 잘못하면 물려가지고 다 그냥 아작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은 내가 뭐라고 했죠? 지금부터 고수만 먹는 것이다. 함부로 덤비지 말라. 조금 주식을 안다 해가지고 조금 자신 있다 해가지고 돈 좀 벌었다 해갖고 그냥 상승세를 계속 보지 말라는 거예요. 이럴 적에 욕심을 부리면 화를 자초하는 것이고 욕심을 부리지 말고 좀 배우는 관점에서 항상 내가 설명하는 거 잘 듣고 종목별로 설명하는 것을 잘 듣고 난 다음에 종목별로 설명한 걸 잘 듣고 난 다음에 자기 능력에 맞게 매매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미국에서 자꾸 이제 경고하네. 미국에서 여기 미국에서 여기 이 미국에서 브리핑 미국 여기서 미국에서 미국 한국의 김정은 핵을 사용할 적에 이 자꾸 이거 잘 보세요. 미국에서 한국의 김정은이가 핵을 사용 시 정권 종말을 맞을 것이다. 이게 왜 그냐면 그럴 가능성이 자꾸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현재 항상 좀 예의주시를 하면서 그렇게 뭐 마음대로 김정은이가 하지는 않겠지만 김정은이가 마음 먹기 나름이고, 또 요 얼마 전에 보면 러시아에서 폴란드 미사일이 떨어졌다 해가지고 또 막 난리치고 있었죠. 또 아니다 뭐 그런 경우도 하고, 아니다 그렇다 이것이 문제가 아니고 떨어졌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사실이. 예. 그래서 북한도 마찬가지죠. 북한 김정은이가 항상 한국에 대해서 핵을 사용한다라고 돼 있잖아. 지난번에. 그죠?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저것도 예의 주셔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한미 강화시켜서 지금 안보를 강화시키고 있는데, 일단은 항상 경계를 좀 해가면서 해야 되겠다. 경계라는 것은 없습니다. 항상 주식이라는 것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매도권, 경매권을 좀 주식이 올랐다 싶으면은 계속 상승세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갈 때 가더라도 조정을 받고 가지 그냥 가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항상. 지금 상태에서는 추가 조정 대비 본래 5일선이 붕괴되면 현금이 50%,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 회복하지 못하면 현금이 70%, 주식이 30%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2453포인트 저것이 지지선인데 오늘 깨졌어요. 깨질 적에 아니한 생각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깨지면 아니한 생각을 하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내일은 이제 공개방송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 8시에 일찌감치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 종목에서 오늘 이야기한 요거 오픈엣지, 요거 오픈엣지 지수가 조정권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동안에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보다는 매물 부담이 좀 가볍고 매물 부담이 없고, 또 우상향 외바닥보다 쓰리바닥 친 종목 중에서 오픈엣지테크놀러지 요것도 굉장히 좋아요. 뉴스를 보면은 항상 좋습니다. 뉴스도. 또 이런 것도 재료도 충분하고, 재료 충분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이제 만약에 올라가도 내가 이게 문제가 아니고 아무리 좋은 종목이 있어도 대장은 종합주가 치습니다. 종합주가 지수가 꺾어지면은 가던 것도 다 떨어지니까 항상 이럴 적에 현금은 50% 보유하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일찌감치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끝 종료하셨죠? 천천히. 걱정 거 전혀 없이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장이 안 좋을 적에는 천천히 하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자, 종료. 녹화 정지. 아침 일찌감치 들어오세요. 8시에.